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생윤 트레이너 생윤 강사 이지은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오 단원의 우리 사 단원 다문화 사회와 이제 윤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다문화 사회 윤리는요, 별로 그렇게 어렵지 않은 부분이니까 이렇게 쉽게 네, 이렇게 어, 술술 <laughs> 넘어가는 되는 단원입니다. 자, 일단 요즘에 다문화 사회다 이런 얘기 많이 하지요. 다문화. 다양한 문화가 우리 사회에 있어요. 특히 요즘엔 국제결혼이 굉장히 많죠. 네, 국제결혼. 요즘에는 한 여덟 쌍 중에 한 쌍 정도가 국제결혼이라고 하니까요. 네, 저랑 제일 친한 친구도요, 외국인이랑 결혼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 진짜 이런 국제결혼이 뭐 먼 얘기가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늘 고민인 것이 어, 영어 공부를 해야 돼요. <laughs> 그래도 제일 친한 친구의 남편과 대화를 좀 해보려면 영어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공부 열심히 해야 되는데 지금 <laughs> 안 하고 있습니다, 영어 공부를. 자, 그래서 요즘에는 이렇게 국제결혼도 많아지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외국에도 많이 가요. 뭐 유학도 가고 이민도 가시고, 반대로 외국인들도 우리나라에 뭐 일하러도 오시고요. 많은 분들이 요즘에 이제 우리나라에 계시죠. 이렇게 어 이제는 다양하게 뭐 돈 벌러 오신 분들도 많고, 그래서 우리나라 안에도 보면요, 굉장히 다양한 문화가 섞여 있다. 다문화 사회입니다. 자, 이 세계의 흐름이죠. 이제 세계화 시대고 하니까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어우러져서 이렇게 살아가는데 어떤 윤리가 필요할까? 다문화 사회 윤리라는 거. 자, 일단은 세상에 세계 문화는 너무나 다양합니다. 자, 일단은 어, 그럼 문화가 뭔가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문화라고 하는 건 인간들이 만들어낸 거예요. 자, 일단은 한국의 문화라고 했을 때 뭐가 떠올라요? 일단은 뭐 맛있는 걸로 생각하면 우리 먹는 것들, 그죠? 뭐 불고기도 있고요. <laughs> 네, 뭐 비빔밥 이런 거, 전주 비빔밥, 돌솥 비빔밥 얼마나 맛있어요, 그죠? 자, 이런 먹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의 뭐 한복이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가 참 예의가 바른 나라죠, 그죠? 그런 예의도 있고, 태권도, 한글, 뭐 우리 이렇게 만들어낸 것 중에서도요, 우리 소중한 문화들이 참 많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문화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 바로 사회 구성원들이 학습하고 전달받은 행동 양식, 가치관 이런 게 전부 다 문화인데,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 사회에서 오랫동안 쌓여서 만들어 온 어, 일단 이런 물건들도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뭐 인사를 하는, 또 젓가락을 사용하는 나라잖아요. 우리는 숟가락, 젓가락. 자, 이런 것도 다 우리의 문화죠. 그렇죠? 네, 그래서 어, 또 우리의 가치관, 우리나라 사람들만의 가치관이 또 있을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 네, 또 정도 많고요. 그 다음에 또 빨리빨리, 조금 빨리빨리. <laughs> 네, 성격도 조금 급한 면도 있고요. 자, 그게 또 이제 우리나라 또 굉장히 열정적이죠. 네, 뭔가 이렇게 확 할 때는 또 뭉칠 때는 뭉치고, 네, 이런 것들이 또 우리나라 사람들의 약간 그러니까 사람 그 나라마다도 이렇게 조금 특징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이런 것들도 가치관까지도 다 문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문화는, 세상의 문화는 다양한데요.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의식주, 이렇게 우리가 먹고 자고 하는 그런 의식주 문화부터 언어, 종교, 예술, 규범, 제도 이런 모든 것들이 문화입니다. 문화는 인간들이 만들어내고 또 인간들이 익혀오고 하는 후천적인 것들, 자, 이런 걸 문화라고 하는데, 자, 일단은 이 문화는요, 자연환경, 또 사회적 환경, 이거에 따라 다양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해외여행을 가셨다고 생각을 해보실게요. 자, 추운 지역에 갔어요. 즉 알래스카나 뭐 이런데, 그러면 거기서는 어, 집도 얼음집. <laughs> 네, 그 에스키모인들 옛날에 뭐 이글루 막 이렇게 얼음집 떠올리시죠. 자, 그 다음에 또 굉장히 더운 나라 갔습니다. 자, 그랬더니요, 물 위에다가 집을 지어서 수상가옥. 그쵸? 그 다음에 또 아니면은 그 땅이 너무 뜨끈뜨끈하니까 그 열대 지방은 집을 짓는데 이렇게 약간 높게, 땅에서 높게 띄어가지고 집을 지어요. 고상가옥이라고 얘기를 하죠. 네, 이런 것도요. 자, 다 똑같지 않아요. 집, 집이라고 하는 하나만 봐도 오, 이렇게 다 다양합니다. 어, 그것은 이제 자연 환경이 다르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사회적 상황도 달라요. 예를 들어서 저 유럽에 여행을 많이 가시면 맨 그런 게 많죠. 멋있는 성당, 막 교회 이런 거요. 자, 아무래도 그들이 또 종교와 관련이 있죠. 자, 근데 또 이제 아시아권에 어, 우리 동남아시아 이런 쪽으로 여행 가시면 또 절 이런 게 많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사원이라든지 자, 이런 사회적 상황에 따라서도요, 그 사회에 나타나는 거, 이런 문화가 다양한 거죠. 그래서 문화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다양하다. 이걸 꼭 기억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문화라는 건 다양한데 왜? 왜 다양하다고요? 그 살아온 삶이 다르잖아요. 일단은 그 나라마다, 나라마다 환경이 다르고요. 기후가 다르고 어떤 기후는 어떤 나라 열대기후, 어떤 나라 막 사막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디는 따뜻하고 또 어디는 농사를 짓고 어디는 가축을 기르고 어디는 바닷가고, 자, 이런 자연환경에 따라서도 살아가는 모습이 다르고요. 그 다음에 그 사회의 어떤 역사라든지 이런 것들 다 다양하기 때문에. 그래서 문화는 다양합니다. 다양할 수밖에 없고요. 서로 다른 환경과 상황에 적응해가면서 자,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만들어냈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각 사회 구성원들이 추구하는 가치관도 다르다. 사회마다 조금 생각하는 거 좀 다르죠. 가치관도 다릅니다. 자, 이게 문화라고 하는 건 다양하다. 일단은 다양하다는 거 우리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서로, 서로.
그러면 자, 이런 문화는 다양한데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할 것인가, 이제 이게 중요한 거죠. 문화는 다양한데 우리가 미국 문화를 봤을 때, 중국 문화를 봤을 때, 아프리카 문화를 봤을 때 다양한데 그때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이게 중요한데요. 자, 어떤 사람들은 이런 사람이 있어요. 무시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일단 아프리카, 어우, 뭐 미개해, 막 이런 식으로. 자, 그런 Mind 안 되죠. 뭐가 미개해? 뭘 기준으로 한 거야? 자, 자기를 기준으로 한 거야. 우리보다 못해. 약간 이런, 네, 뭔가 비하하는 듯한, 자, 이런 거 바람직하지 않죠. 이런 걸 자문화 중심주의라고 합니다. 자, 자기 문화만 잘난 거예요. 우리만 잘났고 딴 거 막 무시하는 이런 태도 굉장히 바람직하지 않죠. 그죠? 그것을 자문화 중심주의, 자기 문화가 중심에 놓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또 반대도 있어요. 자, 우리 문화는, 아, 우리 문화는 한국 문화 멀었어. 아, 저 미국 문화 얼마나 좋아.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떠받드는 거. 네, 이렇게 막 떠받드는 거. 그것은 어, 뭐가 문제냐면 우리를 무시하는 거예요. 스스로를 무시해요. 이런 건 문화 사대주의라고요. 다른 문화 떠받드는 거, 이것을 이제 사대주의라고 하고요. 또 반대로 우리만 잘났다고 다른 나라를 무시하는 거, 이것은 또 자문화 중심주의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자, 예전에 우리나라에서 이제 세종대왕님께서 소중한 글자 훈민정음 한글을 만드셨습니다. 자, 너무나 자랑스러운 지금은 그렇지만 그 시절에는요, 양반들이요, 뭐라고 했냐면 뭐 이따위, 이따위 한글을 만드냐. 어우, 좋은 우리 한자를 쓰고 있는데, 아우, 정말 훌륭한 한자를 쓰고 있는데 어, 이런 하찮은 글자를 만들었느냐. 양반들의 반응이었어요. 자, 그럼 그 당시 양반들에는 어떠한 사고방식이 있는 거예요? 한자는 훌륭한 거고 한글 따위는 하찮은 거고. 자, 그 문화 사대주의가 있었던 거죠. 그쵸? 네, 그래서 어, 그건 정말 대단히 잘못된 태도인 거죠. 그쵸? 그 다음에 또 우리 과거에 참 아프리카나 아시아의 수많은 나라들이 식민지를 많이 당했어요. 누구한테? 이제 유럽, 서양인들한테. 자, 그럼 유럽 애들이 그 쳐들어와가지고 뭐라고 하냐면, 야, 니네는 너무 수준이 떨어져. 너무 미개해. 자, 그러니까 우리가 잘났으니까 너네를 좀 알려주겠다. 우리를 따라라. 이러면서, 그러면서 식민 지배를 좀 정당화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 마인드는 또 뭐가 깔려 있는 거예요? 니네는 못났고 우린 잘났으니까 우리대로 따라와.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자, 여기에는 자문화 중심주의가 또 깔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건 정말 어, 잘못된 태도입니다. 왜 잘못됐냐면 둘 다 문화라고 하는 건 우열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누가 잘났고 못났고, 우리가 잘났든 니네가 잘났든 어쨌거나 우열이 있는 거예요. 자문화 중심주의는 우리가 잘난 거잖아. 그 다음에 문화 사대주의는 니네가 잘났고 우리가 못났다고 항상 우위, 우열이 있다고 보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건 정말 잘못된 태도고, 제일 좋은 태도는 자, 문화라는 게 우열이 어딨냐. 우리 다 인정해야죠. 문화 아까 다양한 건 인정하는 거라고 그랬죠. 다양성을 우리 문화도 소중하고 니네 문화도 소중하고 다 소중하다. 어, 이런 마인드가 필요하다. 이것을 문화 상대주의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래서 우리 그럼 볼게요.
다양한 문화를 대하는 올바른 태도. 자, 각각 문화가 지닌 고유성, 상대적 가치를 이해하고 우리는 존중해야 한다. 그렇죠? 자, 그래서 자문화 중심주의 버려라. 이건 별로 좋지 않아요. 그래서 자신의 문화를 기준으로 다른 문화를 평가하는 이건 문화의 갈등의 원인이 된다. 자, 아까 서양 애들의 이렇게 우리 식민 지배를 정당화하듯이, 자, 이런 것들은 우리 갈등의 원인이 됩니다. 자, 과거에, 물론 지금도 그래요. 중국인들이 이 마인드가 강해요. 이 세상의 중심은 중국이다. 그래서 이걸 네 글자로 중화사상이라고 하거든요. 어, 중화사상. 우리 중화반점 많잖아요. 중국집 이름에. <laughs> 네, 그걸 떠올리시면서, 자, 이런 중화사상. 이것도요, 이제 너무 자기만 잘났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기본적으로 다른 나라를 무시하는 거기 때문에 갈등이 생길 수가 있죠. 자, 이거는 바람직하지 않고요. 그래서 자문화를 최고로 여기고 타문화를 업신여기는 이런 태도, 이런 것들을 자기밖에 모른다, 이런 걸 국수주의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나라 힘으로 누르려고 하는 이런 제국주의의 경향이 나타나요. 그래서 심지어는 이제 인종차별, 외국인 혐오증, 민족이나 인종 간의 갈등 유발. 요즘에 이제 외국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죠. 어, 요즘에는 이제 미국에서도 이런 일들이 막 벌어지고 있는데, 자기 나라 아닌 외국 사람, 어, 유색인종, 막 이제 우리가 그, 그 미국 사회에서, 백인 사회에서 막 이렇게 혐오증도 보이고 인종차별. 특히 우리 히틀러가 유대인들을 학살할 때, 또 히틀러가 뭐 게르만 민족이요 막 이러면서 어, 다른 민족을 차별하고, 심지어는 인, 그 자기네들은 우월하고, 뭐 그다음에 좀 정신이 나간 사람이라든지 좀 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뭐 약간 열등하다 이러면서 뭐 인종 청소를 하겠다느니 이딴 이딴 이건 굉장히 대단히 문제가 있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갈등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충분히 문제가 되는 거고요. 자, 문화세대는 반대로 타문화를 무조건적으로 동경해서 자문화를 업신여기는 태도고요. 자, 자문화의 발전 억제. 자, 이거는 문제는 뭐냐면, 자, 우리나라 걸 무시하고 딴 나라만 막 이렇게 떠받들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니까 우리 주체성이 없는 거죠. 한국 사람들이 한국 문화 다 무시하고 이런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그러니까 우리 문화 발전도 안 될 거면 우리 주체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상실되겠죠. 자, 바람직한 문화 정체성 형성이 억제될 것이다. 안 좋죠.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가 제일 좋은 건 문화 상대주의입니다. 자, 문화라는 건 다 그래. 미국은 미국 나름대로 역사가 있는 거고 그 환경이 있는 거고, 중국도 그렇고 아프리카도, 자, 걔네들이 왜 옷을 벗고 다녀? 어, 걔는 너무 덥잖아. 그러니까 그 환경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저런 어, 문화가 생기는 거지. 어, 막 근데 이제 무시하는 마인드라면 왜 쟤는 옷을 벗고 다녀? 아, 미개한 것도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인정을 하는 그게 문화 상대주의입니다. 각각의 문화는 그 문화의 환경과 전통 속에서 이해를 해주고, 자, 문화라 우열이 없다, 위아래가 없다라고 보는 관점이에요. 그래서 각각의 문화를 있는 그대로 인정해줘야 된다는 태도가 문화 상대주의입니다. 그래야 갈등이 생기지가 않겠죠. 그렇죠? 자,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이제 문화 상대주의를 얘기하니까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그래? 문화는 다 이해하는 거야? 다 이해하는 거니까, 어, 그래. 문화는 이해하라고 그랬어. 자, 제 말이 맞나 보세요. 저기 어떤 지역에 갔더니, 어떤 섬에 갔더니 식인종이 살고 있는 거예요. 식인종. 뭐 사람을 잡아먹어요. 아, 그럼 걔네들은 섬문화니까 뭐 어쩔 수 없나 보지. 고립돼서 그런가 보지. 이해해줘야 돼요? 막 사람 잡아먹어도 다 이해해줘야 돼요? 아니죠. 그죠? 아닙니다. 자, 여러분 막 히틀러 유대인 학살하면 아, 독일이 어쩔 수 없나 보지. 이해해야 돼요? 아니죠. <laughs> 그렇죠? 자, 박정희 대통령 때 인권 탄압 있었어요. 막 사람 고문하고. 자, 이해해줘야 돼요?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뭘 얘기하고 싶냐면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문화상대주의라고 하니까 아, 그래? 그럼 다 오케이 오케이? 뭐든지 오케이를 문화상대주의로 착각하는데 우리가 문화의 다양함을 인정하라고 했지. 자, 기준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뭐든지 다 이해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 기준! 자, 기준이 뭐냐면 어, 그래도 전 세계적으로 요즘에요. 인간 소중하잖아요. 우리 인간은 소중합니다. 인간의 생명의 위협을 가하는 인권을 침해한다거나 이거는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잘못된 건 잘못됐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지금 식인종이 사람을 잡아먹어요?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인간은 소중한데 인간의 존엄성 훼손이잖아요. 안 된다. 히틀러가 유대인 학살요? 안 된다. 박정희 대통령 때 인권 막 탄압이 있어요. 안 돼. 잘못됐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죠. 그래서 잘못된 건 잘못된 거고, 자, 그 다음에 그 나머지 잘못되지 않은 거에 대해서는 충분히 인정이 가능한데, 그래서 우리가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문화상대주의를 모든 게 다 오케이. 그건 아니에요. 그런 건 극단적 문화상대주의라고 하고요. 어, 윤리상대주의라고 합니다. 어, 이 나라 윤리 막 사람 때리고 막 여자 때리고 그래도 그 나라 문화인가 보지. 이해하자. 이게 바로 상대주의. 상대주의가 다 인정하는 것처럼 윤리 상대주의는 이 윤리도 인정하고 이 윤리도 인정하고 이 윤리도 인정하고 그러다 보면 문제가 생기겠죠. 그렇죠? 자, 어떤 나라의 윤리는 굉장히 안 좋은 막 여성을 차별하고 때리고 막 이러, 이런다고 해보세요. 자, 그런데 아, 그 나라 문화니까 이해하지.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기준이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보편 윤리가 있어야 된다. 어디서나 적용할 수 있는 그 보편 윤리에는 맞아야 된다는 거죠. 기준은 있어야 된다. 자, 그래서 보세요. 자, 우리가 문화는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거고 그래야 갈등은 없을 거라고 했는데 이 위험, 뭐가 위험하냐? 뭐든지 다 오케이 할까 봐. 그것이 윤리적으로, 윤리 상대주의가 되는 거예요. 윤리적으로 다 오케이 오케이 하는. 자, 그래서 어, 우리가 보편 윤리가 있다라고 그랬죠. 인간은 존엄하다라는 이 보편 윤리를 위배하는 문화를 무조건 인정하면 안 된다. 극단적으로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자문화와 타문화를 비판적으로 성찰할 수가 없게 되는. 어, 그러니까 무조건 무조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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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나쁜 것도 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되면 우리가 제대로 된 비판적인 성찰을 할 수 없다. 그래서 항상 보편 윤리는 지키자. 아셨죠? 기준은 있어야 된다. 줏대는 있어야 된다 그러잖아요, <laughs> 사람이. 네, 뭐든지 다 좋아, 좋아, 좋아. 그것도 좀 별로죠. 그죠? 네, 그래서 어, 저도 물론 그래. 친구들 만났을 때, 야, 뭐 먹으러 갈까? 어, 다 좋은데 잘 못 골라가지고 <laughs> 이것도 막 어, 음, 그냥 나 다 대세에 따라주는 스타일인데 그것도 또 상대방도 피곤한 일이라고 해요. 네, 그러면 그걸 결정해야 되잖아요. 나는 너를 맞춰주는 거야 라고 내 딴에는 배려가 될 수 있지만 그 사람 입장에서는 또 자기가 모든 걸 결정해야 되니까 그 결정하는 부담이 또 생길 수 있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자, 모든 게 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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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마냥 좋은 건 아닌 거다. 기준은 있어야 된다. 아셨죠? 자, 그러면 우리가 보편윤리가 그래서 중요하다. 그 기준을 어, 놓치지 말자. 다양한 문화 속에도 누구나 인정하는 보편윤리는 있는 겁니다. 자, 문화의 상대주의가 윤리 상대주의로. 이 윤리상대주의라는 건 극단적으로 다 오케이 오케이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문화의 다양성을 존중하는 것이 곧 윤리상대주의를 인정하라는 것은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 행위에 대한 옳고 그름의 기준은 사람이나 사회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보편적인 도덕 기준은 없다고 본다. 윤리상대주의는 그러니까 보편적인 건 없다고 보는 거예요. 다 인정해야지 상대적으로. 네, 그렇게 보니까 이제 극단적인 이제 상대주의가 되는 거죠. 윤리상대주의. 그래서 자, 우리가 문화에 대한 고유성과 상대성을 존중해주면서 서로서로 자, 보편 윤리를 바탕으로 기준으로 문화에 대한 비판적 성찰이 이루어질 때 인류의 문화도 발전할 수 있겠죠. 그죠? 어, 그래서 자문화 중심주의, 문화 상대주의는 별로 문화 상대주의로 가야 되는데, 자, 우리가 그렇다고 또 극단적으로 윤리 상대주의는 안 되고요. 어, 보편 윤리 이걸 생각하면서 가자. 되셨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는 어, 그렇게 문화는 다양하다는 거 아는데 그렇게 다양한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오는 거죠. 외국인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는 북한에서 넘어오신 분들도 계십니다. 북한 이탈 주민들. 자, 그러면 북한하고 우리만 해도 같은 민족이지만 문화가 상당히 다르죠. 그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다양한, 이렇게 다양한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 어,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그것을 우리가 색안경을 끼고 어, 저 나라에서 온 사람 무시하고, 어, 저 나라에서 온 사람은 어, 좋은 나라에서 왔으니까 잘해주고, 이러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어, 그런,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다양성이 다문화 사회에서 필요하다 이거죠. 그래서 다문화 사회는 한 사회, 민족, 인종, 종교 등 여러 가지 문화가 공존하는 사회다. 네, 그래서 어,